우리 시간 예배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집에서 안전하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다 시험 기간일 텐데 저희 다움교회 청소년부 학생들 시험 때 긴장하지 않게 해주시고 공부한 거가 시험 때 잘 기억나게 해주시고 이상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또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저희 교회 친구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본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26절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트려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처음 가보는 그 해외로 여행을 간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처음 가보는 곳에 대한 그 설렘도 있지만 처음 가보는 곳에 대한 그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중학교 때 이제 필리핀으로 첫 선교를 나가게 되었는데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랑 다 같이 간 것이 아니라 필리핀에 있는 그 선교센터에 전도사님 혼자 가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이제 비행기도 타보고 해외로 나간다는 그 즐거움과 설렘이 있었지만 동시에 이제 처음 가보는 곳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었죠. 이제 필리핀으로 선교를 가는 그 당일날 이제 새벽에 이제 아버지와 함께 인천공항으로 가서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문득 혹시 필리핀 공항에 도착했는데 선교사님이 안 나와 있고 내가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되나, 아니면 혼자 가다가 이상한 사람들에게 잡혀가면 어떻게 되나라는 이제 걱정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옆에 있는 그 젊은 부부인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혹시 이제 필리핀에 가냐고 이제 물어보시면서 이제 학생이었던 이제 중1이었던 이제 전도사님을 이제 필리핀 공항 어디에 이렇게 데려다 줄 수 있는지 이제 부탁을 한 거죠. 다행히도 그분들이 이제 전도사님을 데려다 준다 하면서 이렇게 한 말이 있는데, 나는 그곳에 이제 가봐서 잘 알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자기만 따라오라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처음 가는 곳에 대한 그 이런저런 걱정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우리가 가보지 못한 곳을 갈 때에 설렘도 있지만 그곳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있죠. 우리의 인생길도 가보지 못한 길이라 설레임도 있지만 여러 환경들에 있어서 이런저런 걱정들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전도사님이 인천공항에서 만났던 사람들처럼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내가 그 길을 잘 알고 있으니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라고 말을 해주는 분이 계시진 않나요? 또 만약에 있다면 우리는 그 부르심에 어떻게 나가야 될까요? 오늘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 방법이랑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그 모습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실까요? 우리 20절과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20절과 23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아멘. 20절과 23절 함께 읽어봤는데 이렇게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사자를 앞서 보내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사자의 그 역할, 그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이나 교회를 보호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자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약속의 땅에 대한 그 기대와 설렘도 있었지만 아직 가보지 못한 곳으로 그 막막함과 두려움도 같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 방식은 항상 그들보다 앞서 사자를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서간 이 사자를 통해 자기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출애굽할 때도 그렇고 광야길에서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먼저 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갈 그 길을 예비해 주시고 그 길로 인도해 주시죠. 자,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먼저 가시고 예비해 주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21절과 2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21절과 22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내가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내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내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아멘. 앞서가신 그 하나님을 쫓아갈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씀에 청종하는 거예요. 이 청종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전도사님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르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잘 듣고 쫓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를 다른 번역 성경을 보면은 순종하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귀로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왜 이런 태도가 중요할까요? 우리 신명기 11장 13절에서 15절 함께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할 때에 내리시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른 은혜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먼저 가시고 예비해 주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24절과 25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네, 시작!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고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아멘. 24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요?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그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는 여러 민족들과 여러 우상들이 있었죠. 다시 말하면 그들의 우상과 그들의 문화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을 만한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전도사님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생각을 하면 마음이 아픈 친구들이 몇몇 있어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는 그 반에 교회 다닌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목사님 아들인 전도사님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우리 친구들이 있었는데 졸업을 하고 드디어 우리 친구들이 꿈꾸고 기대하고 있는 그 대학 생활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세상 문화를 접하면서 하나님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문화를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그 새로운 세상을 바라보며 잠깐의 즐거움에 그 마음을 뺏겨 영원한 기쁨을 뒤로하고 교회를 떠나 세상 속으로 달려간 친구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이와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이러한 유혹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삼아 그들과는 다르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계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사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도 여전히 그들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가끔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남들에 비해, 주변 친구들에 비해 때론 뒤처지는 것 같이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에게 내가 너보다 앞서 그 길을 가고 그 길에서 너희를 보호하고 지키며 그 약속대로 이룰 테니 두려워하지 말고 다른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인생의 기준을 삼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믿음의 발걸음을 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바라기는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우리 눈을 현혹하는 그 많은 것들이 보이고 들릴 테지만, 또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보다 앞서 가셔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들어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부를 찬양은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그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